자, 볼게요. 일단 실전으로 한번 풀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해체 작업이 필요하면 한번 해보고. 자, 볼게요. 자, human cultures, 인간의 문화는, 키워드 맞겠지? 인간의 문화는 이렇게 두고 seem to be infinitely variable. Infinity 알죠? 무한대. 그죠? 그거 명사. 얘는 이제 형용사 부사로 바꾼 거고 무한대로 변화 가능한? 무한대는 아니지 않나? 무한대로 변화 가능한이라고 써 있어요 지금. 키워드고 but 아니, 바로 뒤집네. 하지만 실제로는 아니다, 아니다. 무한대로 변화 가능한 건 아니다. But in fact that variability, 변화 가능성은 변화하긴 하는데 take place within the boundaries. 이게 중요한 말이네. 어떤 범위 내에서 바뀐다. Boundary 내에서만 바뀐다. 그걸 벗어나기 힘들다. 아니, 아무리 음식 문화가 바뀌어도 한국 사람들이 김치를 안 먹는 건 좀 불가능한 거 아닌가? 그지? 아무리 문화가 바뀐다고 해도. 자, 어쨌든 boundaries produced by physical and mental capacity에 의해서 만들어진 한계를 뛰어넘을 수는 없다. Physical 한계. 그지 그지? 아니, 한국 사람이 갑자기 막 날라가지고 덩크슛을 하고 이러질 않겠지. 약간 physical 물리적 한계도 있고 정신적인 것도 있겠지. 그지 그지? 알았어 알았어. Human languages, for example. 왜 하필 언어가 나와? 아, 언어도 문화의 하나다 이거야? 그치 그치 그치. 언어도 문화의 일부분이죠. 그래서 예시로 지금 언어가 나왔네. 언어 얘기만 할라나? 다시 언어 얘기 했다가 다시 문화로 돌아올까? 그건 모르지. 그건 모르지. 예를 들어서 언어. 그러면 이제 아니 또 예를 들어서니까 위에서 뭐라고 했어? 변화하긴 하는데 한계가 있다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무한대로 바뀔 수는 없고 어느 범위 내에서만 바뀐다. 이렇게 나올 거야. 아, tremendously diverse. 다양하다. 언어는 다양하다. 하지만 나와야 되는데. Differing in sound도 다르고 grammar도 다르고 semantics. 저거 의미도 많이 다르다. 의미론이라고 해요. 의미론. Semantics. But 벌써 나왔네. 한계가 있다. All are dependent upon 뭐에 의존한다? What appears to be a uniquely human capacity. 아까도 이거 나왔는데? Capable capacities 이거잖아요, 이거. 변화하는 능력에 한계가 있다. 뭐 이거였나? 그지 그지. 이거에 의존한다. 그러니까 무한대로 바뀔 수는 없지. 왜? 인간의 능력에 한계가 있으니까. Predisposition 성격? For learning language 언어 학습의 성격상 무한대로 다양할 수는 없다. 이건 diverse였지. 무한대로 다양할 수는 없다. 알았어. While the range of sounds 반면에 소리의 범위가 used in human languages extends, 아, 확장된다. 다양하다 이 뜻이잖아 이거. 그지?
From clicks and pops to glottal stops. 클릭은 혀로 이거 봐봐. 이걸 클릭이라고 하고, 아니 아프리카 언어에는 이 소리가 들어가. 실제로 언어에 들어가. 그리고 pops 이건 영어에도 있는 거잖아. Popular 파열음 파열음. 그리고 glottal stops는 저거 그 꺽꺽 소리 뭐지? 이런 소리인데 이거 <clears throat> 약간 막히는 소리거든. 그래서 stop이라고 부르는데 뭐 후두 폐쇄? 아이씨 몰라. 뭐 됐고. 그렇긴 하지만 다양하긴 하지만이라는 뜻이야. 다양하긴 하지만 the distinctive speech sounds that are meaningful in all the languages of the world 보편성 are but a fraction, only a fraction 이거야. 밑줄 쳐야 돼. Only a fraction of the sounds 일부분이다. 보편적인 건 내가 왜 보편이라고 했어? Meaningful in all the, 아 요거 때문에 보편이란 말을 했구나 내가. 모든 언어에서 세계 모든 언어에서 의미 있는 것, 약간 보편적인 성격을 가진 것들은 only a fraction of the sounds 일부분만. 근데 it is possible for humans to make 아 인간이 만들어낼 수 있는 소리는 이게 능력이네. 아까 능력 얘기 나왔었잖아. 이게 possible이네. 그러니까 능력의 범위 안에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아 인간이 만들어낼 수 없는, 야 인간이 돌고래 소리를 어떻게 만들어? 그건 불가능이지. 그러니까 다양하긴 해. 하지만 범위가 정해져 있어. 왜? 인간의 능력을 벗어나는 범위는 안 돼. 예를 들어서 돌고래 소리. 야, 너 돌고래 언어 해봐. 못하지. 야, 너 박쥐 언어 해봐. 아, 못하지. 그거는 막 몇십 메가 헤르츠 이런 거. 인간은 그 정도 소리가 안 나오지. 인간은 고음을 낼 때도 한계가 있잖아. 뭐 몇 옥타브, 몇 옥타브 도, 몇 옥타브 뭐 시 이런 거 있잖아. 그거를 넘어설 수는 없어. 아니 그게 되면 돌고래지 그게 인간이냐? 그 얘기하는 거네. 알았어, 알았어. Another way. 이건 뭐야? 다른 방법이라니? 다른 예시. 아, 다른 예시. 다른 방법 that we might observe <coughs> the intricate relationship between blah blah and blah blah. 변화에는 한계가 있다. 변화에는 한계가 있다. 오씨 뭐야 선택지 왜 없어? Group size와 conformity 아닌데? 2번 personal choice and collective decision 개인의 선택과 집단의 결정. 뭐야? 개인과 집단 아닌데? 3번 the culturally specific and the universal 사이의 관계. 문화적으로 specific하고 저 보편인데? 보편? 보편? 공통? 4번 The cultural behavior and the environment 이거 아닌데? 5번 Subjective interpretation and objective reality 주관적 해석과 객관적 현실. 뭐야? 왜 답이 없어?
뭐 몰라, 일단 들어가. 이건 왜 답이 안 보이지? 희한하네. 뒤 읽어보면 나오겠지. 이 사이의 관계는 is in the way, 무슨 방식? An American boy and his Mixtec friends. 무슨 친구야? Might react emotionally. 감정적으로 반응한다? 심지어 본능적으로 반응한다? To 뭐에? Bee larvae. 그 벌의 애벌레. And onion soup. 뭐야? 예시가 뭐 이래? 아니, 어떻게 반응하는데? 잠깐만, 위에서 봐봐. 반응에는 한계가 있다. 한계가 있다 나와야 되는데. 이거 언어 얘기는 끝났고 다시 문화로 돌아왔거든? 자, 들어가 봐. Whether they feel delight. 이게 중요한 거야. 반응이 좀 달라. 앞에 거는 delight이고 기쁘게 반응, 그리고 뒤에는 disgust거든. 역겹다거든. Is determined by the way. 결정된다. 뭐에 의해서? By the way they learn to perceive food. 이거야. 음식을 배운 방식. <coughs> But delight and disgust seem to be basic. 아, 됐다. Basic and universal. 3번이 답이라고? 아니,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아, 단어가 똑같잖아. 어쨌든 humans reaction, universal human reactions to food. 봐봐. 처음에 문화가 무한대로 다양할 수는 없다고 했어. 어떤 한계가 존재한다. 그래놓고 언어 얘기를 했어. 언어에도 한계가 존재했지. 모든 소리, 아, 돌고래 소리를 낼 수는 없어. 박쥐 소리를 낼 수는 없어. 한계가 존재해. 그럼 여기도 무슨 얘기나 똑같은 얘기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즉 음식 문화, 이거 음식이잖아 지금. 그지? Reactions to food니까 음식에 대한 반응이란 말이야. 그래서 기쁨, 뭐 역겨움 이런 얘기 나왔어. 근데 그 음식에 대한 반응이 서로 다르지. 다르긴 하지만 똑같은 부분도 있다. 보편성. 그렇게밖에 해석이 안 되지. 근데 onion soup 뭐야? 애벌레는 뭐야? 애벌레는 둘 다 싫어한다. 뭐 이런 거야? 아닌가? 저기 Mixtec 저기 뭔지 모르겠는데 저 뭐 인디언 부족이니? Native American이야? 쟤네들은 뭐 벌레를 즐겨 먹나? 아, 모르지. 보편. 아니야. 이게 다른 부분도 있지만 같은 부분도 있다. 그러면 bee larvae는 그러니까 미국에는 bee larvae를 혐오하고 근데 지금 Mixtec인가 뭔가 쟤는 저 그 애벌레를 막 맛있다고 뭐 처먹고 뭐 이런 거야? 그러니까 서로 다르다. 근데 onion soup은 둘 다 좋아한다 뭐 이런 거야? 그렇게밖에는 설정이 안 되는데? 그잖아. 어쨌든 됐어.
Seem to be basic and universal. 아니, 이거 3번인데 그럼? 아, 이 specific이 이게 문화마다 다르다는 뜻이야, 이게. 문화마다 구체적인. 그러니까 문화마다 다르다. 그리고 universal. 선생님, 이게 왜 barrier의 뜻인가요? 아니, 그러니까 내게 들어봐. 문화마다 다르다는 뭐야? 다양하긴 하다. 그래놓고 하지만 공통된 것도 있다. 아니, 봐봐. Barrier. 이거 좀 설명 좀 해야 되겠다. Barrier가 있어. 이게 barrier야, 이게 barrier. 됐지? Barrier를 벗어나면은 다를 수도 있지. 근데 barrier 안에서는 어때? 다르지 않다가 그럼 공통 common이잖아. Common. 이거 논리학이네. 그러니까 다양성은 이제 diverse야. 즉 어떤 사람은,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음식을 좋아하고 싫어하고 다르다고. 다르다. 다양성은 다르다는 뜻이나 different잖아. 됐지? 예를 들어서 sugar야, sugar. 설탕은 누구나 다 좋아하잖아. 아니, 설탕을 싫어하는 문화가 어딨어, 세상에. 다 좋아하지. Sugar 같은 거는 다 공통적이야. 근데 김치 같은 건 다를 수 있지. 한국 사람들 어우, 김치 겁나 좋아하지. 근데 이탈리아 사람? 러시아 사람? 아, 그런 사람들은 김치 싫어할 걸. 마늘 냄새 되게 싫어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런 거야. 다양하긴 하지만 제한이 있다. 즉 sugar야, sugar. 이거야. Salt야, salt. 짠맛, 단맛, 단짠. 아니, 인간은 보편적으로 전부 다 단맛, 짠맛을 좋아하잖아, 음식 먹을 때. 그래서 단짠이라고 하자. 단짠. 근데 김치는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싫어하는 사람도 있겠지. 호불호가 갈리지. 하지만 요거 요 salt하고 이제 salt랑 sugar를 갖다가 universal로 잡은 거야, 이게. 그래서 barrier 안에 존재하는 것들을 보편으로 잡은 거야. 보편성. 그러면은 specific은 뭐야? 문화의 specific. 그래서 kimchi is Korea specific. 맞잖아. 한국에서만 인기가 많은 거지. 물론 이제 보편화되긴 했는데 많이. 어쨌든 아, 그 얘기를 쓴 거야, 지금 이거. 이거 완전히 단어 싸움인데? 그잖아. Specific을 이 뜻으로 쓴다는 걸 알아야 되고 그리고 barrier의 개념도 잘 잡아야 되고 이 그림이 이해가 돼요? 그래서 단맛과 짠맛은 인류가 보편적으로 좋아하는 거 common이야, common. 공통된 거. 그래서 universal 보편적인을 썼고 앞에 specific은 특정 문화에서만 좋아하는 거. 여러분, 그 노르웨이 가면요, 정어리 삭힌 정어리를 맛있다고 처먹어요. 그 이해가 되니? 당연히 이해가 안 되지. 왜? 그거는 나의 barrier를 벗어난 거야. 근데 태국에 가나 한국에 있으나 sugar는 좋아할 거 아니야. 단맛은 좋아할 거 아니야. 단맛은 다 좋아하지. 단맛을 싫어하는 문화가 세상에 어딨어. 그죠? 그거는 보편적인 거야. 그 얘기를 한 거야, 지금. 그래서 문화는 다양하긴 하지만 이 culture야, culture. 문화는 다양하긴 하지만 그 다양함에 있어서 한계가 존재한다. Barrier가 존재한다.
그 barrier 안에 들어가 있으면 보편적인 거고 그 barrier를 벗어났을 때는 다른 거지. 다른 거지. 아, 중국 가면은 뭐지? 벌레 같은 거 튀겨서 먹잖아. 그 중국에서 어디지? 약간 만주 쪽인가? 그럼 벌레 튀겨 먹어. 어. 그러면 한국 사람은 개극혐이겠지. 어, 바퀴벌레를 튀겨 먹고 있어. 개극혐. 근데 거기 사람들은 맛있다고 먹지. 아, 아프리카 원주민들 그 굼벵이 먹잖아. 굼벵이. 어, 맛있다고 먹어요. 됐죠? 이해됐죠? 잠깐만, 이거 해체 작업 해야 되냐? 봐봐. 아, 이거는 좀 쉬운데. 단어가 너무, 아, 단어 할 게 있나? 아닌데, 이건 쉬운데. 잠깐만. 이거 살짝만 해볼게요. 살짝만. 자, 볼게요. 맨 위부터 다시 해체 작업 한번 해보자. Human culture seem to be, 인간의 문화는 보입니다. Infinitely variable. 아, 단어 해야 되겠다. 단어. 얘들아, 단어, 단어, 단어. Infinite. Finite이라고 발음, 영국식은 finite이라고 하던데. Infinity 무한, 무한의. 됐죠? 반대말 당연히 finite이야. Finite 유한한. 아, 발음이 다르구나. 왼쪽에 있는 건 infinite, 오른쪽은 finite. 발음이 바뀌어. 됐고 유한한이라는 뜻, 이건 limited이야. Infinity 그 외울 수 있고 variable은 너무 쉬운 단어잖아. 변화 가능한 variable. 변화 가능한 형용사로도 쓰고 명사로 쓰였을 때 뭐였어? 변수였잖아. 변수. Changeable. 명사로 쓰면은 변수. 변수는 factor. 정말 중요한 연습이야. 실험 지문에서 factor 맨날 나오잖아. variable 맨날 나오잖아. But in fact that variability, 그 변화 가능성은 takes place, 발생한다. 이게 정말 중요한 말이었지. 다시 하이라이트 연습 좀 하자. 문화 무한하게 다양하다 것처럼 보인다 하지만 실제로는 boundary 안에서만 바뀐다. 근데 이 boundary가 뭐에 의해서 만들어져? Produced by physical, 물리적, 정신적 이거 한계가 아니지. 그 능력. 능력 범위 내가 한계 비슷한 거 아니야? 그지, 그지? 비슷한 말인데. 능력 안에서만, 능력에 의해서 만들어진 한계. 어, 맞잖아. 능력에 의해서 만들어진 범위 내에서만. 어, 됐고. Capacity. 아, 이거 능력. 수용 능력 할 때 그 능력. Human languages 하고 예를 들어서 언어를 집어넣었어. 그래서 tremendously diverse. 엄청나게 enormous. Enormously diverse. 다양하다. Various 다양하다.
Differing in 뭐뭐에서 다르다. 서로 다르다. 사운드 다르고 grammar 다르고 semantics가 잘 나오나? 이거 의미론인데. Meaning이야, meaning. 그 syntax가 구조고, 아, 이게 syntax 많이 들어봤지? 그게 구조야. 언어 그 영어의 구조, 문장 구조, 문장 구조, syntax. 근데 semantics는 의미라고 해, 의미. But all are dependent upon 뭐에 의존한다, 뭐에 따라 달라진다. What appears to be a uniquely human capacity. 인간의 능력에 따라 달라진다. And predisposition. 저기 성질, 성격, 성격, 성질에 따라 달라진다. 단어 좀 외우고 단어만 외우면 돼. Predisposition 이거 생각보다 많이 나온 단어야. Semantics는 글쎄 이건 좀 알면 좋고 모르면 말고. 자, 됐죠? Tremendously 이건 기본 단어고. 자, 얘네들은 어디 갔어? 성격 for learning language 됐고 while the range of sounds 근데 이거 묶어 used in human languages 이거는 extends 확장된다. 확장이 다양하다의 뜻이지. From clicks and pops to 그래서 확장 개념이 나왔기 때문에 from to를 쓴 거야. 여기에서 여기까지 확장된다 이렇게 쓴 거야. 다양하다. 그런 반면에 while 이어서 끝났고 the distinctive speech 서로 다른 distinctive 뭐요? Different야, different. 서로 다른 speech sounds that 묶어 that are meaningful in all the languages of the world는 이 소리들은 are only 이거 but을 only a fraction 일부분 part 일부분 of the sounds 일부분일 뿐이다. 근데 이거 묶어 it is possible 맞지? 묶는 거 맞지? It is possible for humans to make 인간이 만들어낼 수 있는 이거 잠깐만 of only a fraction of the sounds that humans can make. 아, 이렇게 써야지. 아이 장문 기다려봐. 아, 나 이거 못 넘어가, 못 넘어가. 기다려. 뭐야, 장난해 지금? 에세이를 어디서 배운 거야? 에세이를 어디서 배운 거야? 씨. Humans는 두고 can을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지. 여기다가 humans can make 여기다 can만 집어넣으면 돼. 아, 이렇게 써야지. 씨. Only a fraction of sounds 그 다음에 humans can make 인간이 만들 수 있는 소리에서 일부분일 뿐이다. 아, 이 작문을 에세이 쓰는 거 어디서 배운 거야 이거. 글 이렇게 쓰면 안 돼 이거. 이거 잘못된 거 배우지 마. 어, 알았어. Another way. 아, 글을 전체를 또 쪼갤 수도 있다. 잘 봐봐. 나 이런 거 되게 좋아하는데 이 나의 취미 활동이야. 순서 문제, 이게 순서 문제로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 순서 문제라고 가정을 하고 그럼 나는 어떻게 풀어야 될까? 상상을 해보는 거지. 상상을.
자, 여기서 끊을 거야. 다른 방식. Language 어디서 나왔냐? 여기 바로 여기서 나왔구나. 그래서 human language 저 위에 두 번째 줄 끝부분. 그래서 이 language 얘기를 쭉 하다가 another way 다른 예시가 나온 거지. 다른 예시. Another way 다른 방식 뭐 예시나 마찬가지야. That we might observe the intricate 하는 방식. 우리가 관찰할 수 있는 방식. 그 복잡한 관계를 between 으와 으 사이의 복잡한 관계를 관찰할 수 있는 또 다른 방식은 나 답 체크도 안 했냐? 아이씨, 답 3번이었고. The culturally specific and the universal의 관계를 섬세한, 미묘한, intricate, 정교한, 정교한. 이 관계를 관찰할 수 있는 방법은 또 다른 방법은 바로 어떤 방법이다? 하고 음식이 나왔었지. In the way 방식. 이게 American boy랑 Mixtec이 뭔지 모르겠어. 아, 말 좀 해주지. 무슨 부족이야? Friends might react emotionally. 감정적으로 반응한다. Even instinctively. 본능적으로 반응한다. 뭐에? React. 아, 이거 다 생각해 그럼. 그럼 되잖아. To react to 이렇게 넘어가는 거잖아. 뭐뭐에 반응하다로. 딱 보여야지 이게. 애벌레에 반응하고 onion soup에 반응해. 근데 아무리 봐도 이제 상상을 해보자면 다르다? 하지만 다르지 않다. 아, 그러니까 이렇게 나왔잖아. 다른 부분도 있고 안 다른 부분도 있다고 했으니까 그럼 그 larvae는 다르다. 이거는 반응이 diverse야. 즉 미국에는 싫어하겠지 당연히 애벌레를. 근데 Mixtec 아이들은 좋아하겠지 그럼. 그럼 onion soup은 둘 다 좋아하겠지. 이건 common이 나올 수밖에 없어. 이 common이 뭐라고? 여기 나온 universe야. Universal, sorry, universal 보편적이냐. 해놓고 인지 아닌지 걔네들이 좋아하는지 역겨워하는지는 결정되어진다. by the way 방식에서 그들이 음식을 인지하는 걸 어떻게 배웠는지에 따라서. 어렸을 때부터 굼벵이 먹고 자라잖아? 그러면은 굼벵이가 맛있다고 생각을 해. 아, 당연한 거지. 그게 문화지. But delight and disgust seem to be basic and universal human reactions to food 인 것처럼 보입니다. Disgust. 아니 근데 이 마지막 부분은 좀 됐어 됐어. 어쨌든 됐어. 답은 3번. 나머지 1번? Group size. 아니 그룹이 크다 작다라는 얘기가 언제 나왔어? 이런 얘기 나온 적 없어. Group size. 그 conformity는 저거잖아. 하, 대세를 따라가는 거. 순응, 순응, 순응. 한국말 참 어려워. 의견 일치. 내가 나의 의견을 대세에 따라 일치시키는 것. 그걸 conformity라고 해. 획일성 같은 느낌.
너무 잘 나오는 단어. 2번 personal choice, 개인의 선택? Collective decision? 선호도 preference는 나왔지. 어떤 음식을 좋아하고 뭐 이런 얘기. 근데 아니, 이건 아니지. Collective decision이 뭐야? 집단의 선택이 왜 나와? 아, 단어나 외워. 그 collective 되게 중요한 단어야. 집단의. 개인의 반대말 집단. 그 collective 모르면 끝장나 이거. 갑자기 뭐 물건을 수집해 이러지 말고 집단의. 선택지 단어 다 외우셔야 돼요. 3번이 답이고 4번은 the cultural behavior and the 아, 환경이네. 왜 나오냐 여기서. 환경이 아니지. 환경이 아니지. 자, 5번 주관성. 어? 이거 낚인 애들 있는 거 아니야? 선생님, 어떤 음식을 좋아하고 싫어하고 주관 아닌가요? 어? 그리고 이 음식이 맛있다. 뭐 객관적으로 맛있는 음식, 설탕 뭐 그런 거 아닌가요? 오, 그럴 수도 있지. 음식이 예시는 맞지. 근데 너 언어 어떡할 거야? 야, 언어에 무슨 주관성이 있고 객관성이 있어. 그건 좀 아니지 않냐? 이게 첫 번째 예시가 언어였잖아, 언어. 언어가 왜 주관 객관이야? 그건 좀 말이 안 되지 않아? 그지, 그지? 맛에서는, 그러니까 두 번째 예시인 음식에서는 음식에 대한 호불호가 선호도가 주관적이기도 하고 객관적이기도 하고 객관적으로 맛있다? 주관적으로 맛있다? 어, 그럴 수 있어. 헷갈릴 수 있어. 헷갈릴 수 있어. 근데 언어의 예시에서는 이게 안 맞아. 알았어, 알았어. 자, 5번. 5번. 자, 축하드립니다. 당신을 떡밥으로 인정하겠습니다. 5번이 떡밥이야. 5번에 낚인 애들 분명히 있다. 5번에 분명히 5번 고른 애들 있다. 낚일만해. 낚일만해. 인정, 인정. 음식 얘기에서는 5번이 답으로 보일 수도 있어. 근데 언어 쪽에서는 말이 안 돼. 언어 예시와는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그러니까 5번 답 안 돼. 떡밥이야, 떡밥. 조심해. 그리고 barrier의 개념을 그림처럼 제대로 이해한 친구들은 3번 고르지. Barrier. Boundary, boundary. 이게 boundary라고 했구나. 응, barrier나 boundary나 똑같잖아. 요거, 요거, 요거. 그리고 아니, 그리고 여기 basic and universal 요거 끝 부분에 이거 나왔잖아. 기본적이고 보편적인. 아니 뭐 아니, 이거 안 틀릴 수가 없지. 틀릴 수가 없지. Universal 같은 단어 써 있잖아. 어떻게 틀려 이걸? 이건 어떻게 틀려? 이건 못 틀려요, 못 틀려. 5번 고른 거 바보야, 바보. 마지막 예시 낚인 거야 그냥. 음식에 낚인 거야. 아, 낚이면 안 돼, 낚이면 안 돼. 자, 여기까지.